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 오늘은 예수님의 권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권위. 예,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산상수훈 말씀을 설교할 건데요. 예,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드는 생각이 아, 다시 한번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그만큼 산상수훈의 내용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중요한 내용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잘 살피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산상수훈을 살피면서 정리하는 의미에서 산상수훈을 통해 마지막으로 교훈을 얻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을 다 들은 이 무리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랐다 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이 무리들이 놀란 이유가 산상수훈의 조목조목이 자기들이 처음 듣거나 혹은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이제 내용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율법과 규례를 배우고 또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내용들은 그들이 이전부터 배워서 알고 있던 것하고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처음 주셨을 때의 그 정신과 영적인 의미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새로운 그런 말씀들로 다가왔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내용 하나하나가 처음 듣고 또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말씀을 듣고 보여준 반응이 놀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무리들이 놀란 이유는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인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권위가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기 때문에 놀랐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는 그 내용과 다른 그런 내용 속에서 그냥 아 새롭다 하는 것만 느낀 게 아니라요. 그 가르치는 내용 속에서 예수님만이 가지신 특별한 권위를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랐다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산상수훈의 이제 내용을 보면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과 또 예수님의 권위를 분명하게 드러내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내시는데요. 첫 번째는 율법 수여자의 권위를 드러내십니다. 율법을 제정하시고 율법을 수여하신 분으로서의 권위를 산상수훈을 가르치는 내용 속에서 자꾸 드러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팔복의 내용도 보면요. 처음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천국을 주는 문제는 하나님 외에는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인데, 예수님은 천국의 주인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단언을 하고 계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그래서 팔복의 모든 내용이 바로 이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죠? 팔복의 내용 자체가 그냥 뭐 설명하는 말씀이 아니라 선언을 하신다는 거죠. 선언. 왜 이런 제 모습을 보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율법과 말씀의 제정자시고 또 수여자시기 때문에 이런 형태와 이런 방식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심지어는 팔복에 대한 말씀에 그 말미에 보면요, 오 장 십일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면 하늘에서 상이 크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누구로 인해서 박해를 받으면요? 나로 인하여서 박해를 받으면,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으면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누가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표현 자체도 할 수가 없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이 나로 인하여서 박해받으면 하늘에서 상 받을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니죠. 근데 예수님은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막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 속에서 지금 사람들은 어? 저분이 지금 뭔가 다르다, 이런 걸 느끼는 거죠. 또 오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 율법에 대해서 완전하게 할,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중에는 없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한다. 완전하려고 왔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산상수훈의 이제 이런 측면에서의 압권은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런 내 표현들을요, 그냥 쑥 그냥 지나치거든요. 그죠? 그냥 아, 예수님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겠지 하고 지나치는데, 당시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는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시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식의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하셨다. 혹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어떤 사람 중에서 뛰어난 율법의 해석자가 아무 아무개가 이렇게 이것을 설명했다. 이렇게 사람들한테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율법의 해석자나 해설들을 예수님의 권위 아래 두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율법을 주신 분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표현을 가지고 무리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사람들이 권위를 이제 느끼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드러내시는 권위가 뭐냐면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심판주 되시는. 그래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하리니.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지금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으로 인식되냐면 갈릴리 나사렛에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이다. 그런데 율법을 좀 잘 해석하고 사람들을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 또 조금 더 생각하면 랍비나 혹은 선지자처럼 그런 어떤 뛰어난 분이다. 이 정도로 지금 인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의 수여자처럼 말씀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분으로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칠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칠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 가르치시는 말씀을 듣고 행하기만 하면 자신의 삶과 영혼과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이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 놀랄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내용, 내용도 놀랍지만 예수님 자신을 그 가르침 속에서 어떤 분으로 드러내시는가, 어떤 권위를 드러내시는가 하는 것이 그 사람들한테도 한테 놀라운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리들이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내시고 또 율법의 정신을 바르게 가르쳐 주시는 이러한 새로운 가르침심을 통해서 사람들이 놀랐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놀람 그 이후에 반응이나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아, 놀랬어요. 아, 정말 새로운 말씀이야. 처음 듣는 말씀이야. 놀랐어요. 아, 저분은 서기관과 다르게 엄청난 권위가 느껴져. 예? 뭔가 다른 것 같아 하고 놀랐어요. 근데 놀람 그 이후에 그 사람들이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 어떤 반응이 일어났다, 그게 적혀 있지 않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의 말씀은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한테 윤리적, 도덕적인 교훈을 가르쳐 주거나 처세술을 가르쳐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산상수훈은요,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즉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아서 믿음이 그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없고 성령님께서 그 안에 계시지 않은 사람들은 산상수훈의 내용을 들어도 놀라는 걸로 끝나요. 그냥 놀랍다, 새로워서 놀랐다, 어, 이상해서 놀랐다, 예? 놀라는 걸로 끝나요. 이 사람들이 지금 놀라는 것으로 끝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라는 것이 아직 심겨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놀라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그 안에 있는 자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놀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변화가 일어납니다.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죠. 왜죠? 그 안에 믿음이 있고 그 사람이 새로운 이제 사람으로, 예? 지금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듣고 그냥 놀라는 걸로 안 끝난단 말이에요. 어떤 변화와 어떤 반응이 나타나느냐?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놀라는 것과 함께 그 말씀으로 사는 이제 단계로까지 이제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는 이렇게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지켜 행하는 자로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못 나갑니다. 또 교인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 주신 참된 믿음을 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지 않거나 혹은 그 믿음으로 이끌림 받아서 살지 않고 있는 교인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그냥 놀라는 걸로 끝나요. 하지만 말씀이, 믿음이 그 안에서 지금 역사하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은요, 엄밀하게 말하면 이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이 말씀을 받고 듣고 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삶을 살지가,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완벽하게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완전하게 산다는 말이 아니라 방향을 턴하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 가르쳐준 그 잘못된 가르침 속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바르게 가르쳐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냥 놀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삶으로 자기의 생각과 삶을 턴시킨단 말이에요. 바꾼단 말이에요. 방향을.
이런 변화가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산상수훈은 자연인이 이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묘사한 게 아닙니다. 일반 사람들이 이 말 듣고 아, 참 좋은 말씀이네. 이 말씀대로 한번 살아 가보자. 예? 이걸 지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롭게 하시는 모습을 묘사한 게 산상수훈이에요. 그런데 이 믿음이 성령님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게 하고 반응이 이제 일어나게 합니다. 그죠? 그런데 성령님의 역사는요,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자극받게 하시고 새롭게 된 마음이 움직이게 하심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인 방법, 방식을요, 우리가 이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은 가장 주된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역사거든요. 그렇죠? 예, 예수님은 곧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곧 말씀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믿고 사는 걸 말해요. 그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은 무슨 신비한 일들을 그냥 우리한테 일으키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믿음이 움직일 때에, 성령님께서 그 믿음을 사용하실 때에, 아, 우리의 삶이 이런 모습에서 바꾸어져야 되겠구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 이해가 잘못된 것에서 바르게 돌아서야 되겠구나. 그죠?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아, 이 말씀 못 지키니까, 지킬 수 없는 것이 사람이니까 아, 그냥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로 마, 맡겨두자. 지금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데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역사하고 계신데 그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안 되니까 그냥 이거는 내가 지금 붙들어야 할 말씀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바꾸어져야 할 말씀도 아니다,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럼 언제 성령님의 역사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데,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계속 반복되는 영적인 원리가 뭡니까? 우리 스스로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성찰하라는 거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에 대하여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없는지를 성찰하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하는데 믿음으로 살한다 하는 그 삶이 나도 모르게 잘못되고 있는 것을 속고 엉뚱한 것을 믿으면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계속해서 살피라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요? 성령님이 어느 날 신비하게, 신비한 역사로 나를 그렇게 해주실 때를 생각하면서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시니까 말씀을 통해서 지금 그것을 생각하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있어야 뭐가 있다고요? 변화가 있는 거예요. 놀람 그 이후에 변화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놀라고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 새롭다. 아, 아 희한하다. 아, 좋은 말씀이네. 예? 아, 처음 듣는 말씀이네. 아, 이렇게 살면 참 좋겠다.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놀라는 걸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사용하셔서 새로운 소원들이 생기게 합니다. 예? 새로운 소원들. 그 소원은 내 개인적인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생겨요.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는 소원이 생긴 것도 바로 그, 그런 역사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거다 하고 멍하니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소원을 두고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산상수훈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동안 뭐, 아, 참 새롭다. 아, 놀랍다. 예? 아, 이런 말씀도 있네. 여러 가지 이 반응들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그 놀람이라는 반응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 예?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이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소원을 두고 행하는, 조목조목 하나하나 뭐 그렇게 살아 살면은 좋겠지만 넓은 의미에서 우리 자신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살피고 성찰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이 잘못된 모습에서 바른 방향으로 돌아서기를 소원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 그렇죠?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있어야 오늘 산상수훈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의 단계까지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한 걸음. 그 사람한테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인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 우리들 안에 있는 믿음을 자극시키고 마음이 움직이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소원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성령님의 역사와 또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을 통해서 놀람을 경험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을 때 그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변화와 또 긍정적인 반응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